자, short turn은 이제 조금 이제 깊은 각을 타기 시작을 했어요. 3일차, 4일차부터 좀 카빙성으로 좀 타기 시작했고, 근데 실수가 많아요. 왜냐면 이 자체가 흔히 이제 용평에서 많이 타시니까 레드 슬로프에서 상단, 정상 그 상단부터 carving short turn을 타는데, 예를 들어서 후반부에 그 무릎을 구부리면 그만큼 스키에 대한 반발력이 엄청나게 올라오겠죠. 그런 거에 대해서의 어떤 훈련 과정이었기 때문에 스키가 실제로 보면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뭐 난리 납니다. 네. 뭐 설질의 어떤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천천히 끊어서 한번 볼게요. 삼각다리도 나기도 하고, 그쵸? angulation을 잡아서 그대로 중반부부터 아래쪽으로 구부린다는 느낌을 가지만 아직은 경사도나 스피드가 조금 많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설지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몸이 좀 뒤에 남아있죠. 그래도 다시 angulation을 잡아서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하죠. 하지만 이게 스키가 이렇게 떠요. 그쵸? 들려요. 점프가 뛰게 되는 이유가 일단은 제가 보통 원래 구부리는 거를 잘 이렇게 안 쓰고 원래 pivoting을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pivoting을 쓰던 습관을 이제는 pivoting이 어떤 회전을 줄이고 빔을 하다 보니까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요. 스키가 나가는 방향이 조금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도망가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스키가 이렇게 계속 떠요. 그쵸? 반발력에 대해서 구부리다 보니까 그 반발력을 잘 컨트롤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실수들이 스탠스도 많이 찢어지고 불안정한 것처럼 이런 실수들이 중간에 계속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조금씩 이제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죠. 그 연습을 했을 때 약간 홀을 좀 처음에는 좀 크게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middle turn 사이즈로 연습을 좀 했었던 것 같고, 지금 보듯이 조금 이제 낮게, 그쵸? 하는데 이때도 생각을 하면서 탔던 게 이제 저번에 short turn에서도 한번 설명드린 것처럼 top을 조금 고정을 하면서 체중을 실어서 아래쪽으로 폴 라인 쪽으로 계속 구부리면서 이제 밀어내는 그러한 느낌의 활주를 좀 가져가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경사도가 좀 있고 설질이 조금 이제 부서지는, 지금도 좀 부서지는 설질인데 스키가 많이 따로따로 놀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모션들이 조금 더 잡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지금도 몸이 약간, 지금도 중심이 조금 이렇게 안쪽 발을 좀 타고 있는데 어깨선도 조금 더 이렇게 좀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이게 조금 더 이렇게 평행으로 좀 맞춰가지고 가져가면은 당연히 어깨선이 잘 맞으면 당연히 신체의 중심도 여기에 옮겨질 거고 이 중심도 바깥발에 더 잘 실리겠죠. 그러면서 이 효과로 이 안쪽에 무릎도 삼각다리가 아니라 나란하게, 그쵸? 이렇게 전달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기본적인 어깨선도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점을 반드시 좀 생각을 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전반부에 뭐 걸어놓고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그냥 날리고 있어요. 이렇게 날리면서 중후반부에 바깥발을 실어서 확실하게 지금 스키가 뭐 난리 나죠. 그쵸? 몸도 막 뒤로 빠지고 이런 것들의 과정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이런 과정들을 다 겪고 나고 하다 보면은 그 중간을 찾게 되고 이제 조금 본인의 스타일에 편안한 어떤 모션들이 한 번씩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모션들이 사실 좋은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지금 벌써 한 12턴 정도 탄 것 같은데 그 중에 이 한 턴의 모션이 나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모션이 좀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원했던 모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일단은 힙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죠. 그리고 충분히 어깨선도 뭐 깊은 각이니까 이 정도 각이 잘 나온 거고, 바깥발에 체중이 확실하게 강하게 잘 실렸고, 그쵸? 안쪽 발도 잘 넘어가서 나란하게 잘 실렸고, 힙의 위치는 이렇게, 그쵸? 설면하고 많이 낮게 깊은 각을 만들었고요. 그쵸? 이런 모션들이 사실 저는 좀 이상적인 활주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활주의 모션들이 뭐 계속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10번 중에 그게 8번 정도 나오면 성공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모션들이 나오고 마무리 때도 잘 마무리해서 넘어가는 게 목표였죠.
그래서 이런 게 한두 번씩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의 이 효과를 이제 얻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죠? 이렇게 다리가 설지 때문에 뭐 찢어지기도 하기도 하고, 하지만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쵸? 연습을 꾸준하게 하시면 변화 한 번씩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 한 번이 이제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세 번이 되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아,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변화가 쉽지 않구나라는 것도 느끼시면서도 이런 과정들을 겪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활주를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실제 이렇게 그냥 뭐 활주할 때 보면은 그냥 타는 것 같아요. 그쵸? 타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끊어서 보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 그래야지만 정말 나한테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저도 분석을 하고 이렇게 회원님들께 레슨할 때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디테일한 부분을 교정을 해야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연습을 스스로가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작게 작게 연습을 하고 모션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고, 실수하는 게 당연한 거고 그 실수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대부분 많이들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실수를 하시냐면, 시간에 비해서 내가 투자한 거에 비해서 왜 이렇게 스키가 빨리 늘지 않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긴 하시는데, 일단은 뭐 매일 타실 수 있는 환경이 쉽지 않죠. 그런 게 가장 큰 영향이고, 그리고 설질이 매일 바뀌어요. 매일 바뀌고, 여러분들이 뭐 정말 저희처럼 선수들도 스키 정비를 매일같이 하지는 못하니까 스키 상태가 최상인 상태로 매일 스키를 뭐 연습을 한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만족도를 얻을 수가 있죠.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연습량과 어떤 환경의 변화가 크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빨리 올 수가 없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인정을 하고 지나가시는 게 여러분들에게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즐겁게 스키 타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어떤 이런 과정들이 꼭 short turn도 지금 보시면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은 지난 시간 short turn 편에서 보셔야 돼요. 보셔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에게 큰 이미지에 좋은 변화 효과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3일차, 4일차는 급사면에서 실제 활주를 이제 카빙의 요소를 좀 더 많이 섞어서 훈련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서 많이 흔들렸고, 그리고 제가 아마 5일차 때, 네, 5일차 때가 그나마 이제 좀 칭찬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4일차까지는 아직까지도 잘 안 됐어요. 그래서 타면은 계속 지적받고 계속 교정해 가고, 저도 나름 고민해서 또 바꾸고 헷갈리기도 하고 이랬던 것처럼, 한 적어도 이런 트레이닝은 제가 한 5일 정도 걸렸으니까 여러분들도 적어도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는 꾸준하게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한 달 정도 지나면 정말 많은 변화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3일차, 4일차 훈련 과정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마지막 이제 5일차, 6일차 이제 마지막 활주의 변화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설명을 하고요. 중국 훈련, 오가사카 팀 훈련의 과정들은 다음 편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TND SKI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TND SKI 방정문이었습니다.